안녕. 오늘은 준등기 왔어요. 이게 십이월 첫 준등기. 제가 그때 그 브-, 블랙 프라이데이를 했었잖아요. 광탈을 당했어요. 뭐 하나 넣고 결제하려고 하면 뭐가 하나가 품절이다. 또 다시 결제하려고 하면은 또 뭐가 품절이다 해가지고 결국 제가 그 블랙 프라이데이 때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 샀거든요. <laughs> 제 육 주년 펜던트랑 목걸이를 너무 사고 싶었는데 못 샀어요. 그래서 목걸이는 여전히 못 샀고 펜던트, 호시 펜던트만 지금 양도를 받았어요. 진짜 이거 아, 목걸이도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일단은 호시, 호시 이거 어디다 쓸지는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데 포카가 있으니까 양도를 받았습니다. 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 생각보다 진짜, 진짜 조그맣다, 펜던트가. 육 주년. 와우! 와우, 와우, 와우! 너무 귀여워. 늘 고맙고 오래오래 행-, 함께하고 싶, 싶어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나도 호랑이! 저는 이 백, 이 백금발 진짜 좋거든요. 하, 그 입술. 그, 그 입술. 아우. 아무튼 오늘도 아주 만족스러운, 만족스러운 준등기였습니다. 짠! 이건 무엇이냐? 이거는 탑로더 시킨 게 왔어요. 근데 배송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뭔가 엄청 막 뭐 파는 데가 많은데 그냥 컴프라에서 시켰거든요. 백 개를 시켰어요. 오, 부자. 탑로더 부자. 저, 제 기존에 쓰고 있던 탑로더는 그냥 진짜 영풍문고에서 그냥 한, 사, 하나만 사보자 해가지고 산 거여가지고 막 기스도 많고 본드 자국도 있고 막 별로 안 좋았거든요? 와우! 그래서 이거는 뭐 엄청 투명하고 기스도 없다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백 개를 샀고요. 한번 하나를 꺼내보겠습니다. 음흠. 이게 앞뒤로 보호 필름이 지금, 오! 보호 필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있다고 그랬는데? 얘가 못 듣나? 보이는구나.
아무튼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앞뒤로 보호 필름이 돼 있어서 일단 기스가 나서 올 일이 없고, 이게 엄청 투명하다고 하는데 한번 껴볼까요? 아! 그럼 방금, 방금 왔던 그 우리 호시를 한번 껴봅시다. 우리 호시. 아우, 잘생겼어. 넣고 한번 껴보겠습니다. 짜자잔. 사용하실 때 앞, 앞뒤를 이렇게 짜자잔 해주시면 되는데 진짜 투명한 것 같아요. 아, 그거 너무 깨끗하다. 보호 필름 있어서 너무 깨끗하다. 아, 만족합니다. 아니, 탑로더를 살, 이렇게 살려고 산 게 아닌데 제가 이제 봄철 총대도 좀 자주 매요. 호시 때문에. <laughs> 그래서 포카 포장할 일도 많고, 어, 탑로더도 저 이렇게 저번에 데코된 꾸민 것처럼 이렇게 하고 싶은데 탑로더가 이제 몇 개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샀습니다. 어, 이게 제가 원래 전에 쓰던 거거든요. 얘는 진짜 너무 스크래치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너 탈락! 이게 우체국 택배로 와가지고 하루면 바로 와요. 그리고 막 후기는 이게 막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 아, 아 냄새가 나긴 나네요. <laughs> 네, 나긴 나는데, 아, 근데 괜찮은데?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좀 열어놓고, 열어놓고 좀 환기시키면 된대요. 아, 아, 냄새가 나긴 나네. 어, 괜히 맡았어. 머리 아파. 아무튼 전 만족합니다. 오늘의 준등기깡은 oh yes. 아, 호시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아니 어제 어, 아이노치카라 호시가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굉장히 우울한 상태인데 호시 양도받은 게 왔어요. 그리고 짜잔! 명호도 왔어요. 명호랑 호시랑 행가래 둘 다 양도받았어요. 이건 제가 뽑고 싶었는데 못 뽑았기 때문에 그냥 양도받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양도받았습니다. 꺄, 귀여워. 아니 이제 저 이제 넣, 넣을 자리가 없어요. 콜, 콜북 넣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큰일 났어요. 그래서 우리 호시 짜자잔 둘은 세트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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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은 세트가 되었습니다. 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역시 권호씨는 양도가 최고야. <laughs> 그럼 안녕. 제가 오늘은 캐럿 쿠프 언니를 만났어요. 그래서 직거래로 양도를 받아왔단 말이다. 짜잔. 자, 제가 양도를 무엇을 받았냐면요. 뭘 많이 받아왔어요.
짜자잔! 제가 양도를 받아온 것들입니다. 진짜 대량 구매를 했고요. 그럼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세미콜론은 짜잔! 우리 명호, 찬이, 우지! 너무 귀엽죠? 근데 호시는 없어가지고 이렇게 세 개만 양도를 받았습니다. 하, 저는 이렇게 어, 이때 업덕을 하지 않았던 걸 정말 늘 후회하며 후회하며 하, 너무 예쁘죠? 퍼펙트. 저 이제 호시만 구하면 돼요. <laughs> 이거는 흰가래인데요. 둘, 셋, 넷 하나씩 있는데 이게 다 호시가 들어있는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포포팀 거. 호시 준 명호. 그래서 이렇게 개별 포토북 있는 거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셋은 뭐 이게 버전이 엄청 많던데요? 슈아, 쿱스, 명호.
너무 좋잖아. 아이고. 도겸, 선우.
넷 버전. 이거는 다 있는 건가? 진짜 근데 이거 멤버 구성이 참 독특하게 뭐 이렇게 해놨대. 따다단! 티티티 호시 잡지를 또 양도 받았습니다. 제가 이게 슬쩍 봤는데요. 정말 깜짝, 깜짝 놀랐잖아요. 어? 누가, 누가, 누가 우리 호시를 물에, 물에 담갔냐고요. 미쳤나봐 진짜. 미쳤어. 컨셉 미쳤어. 제가 좋아하는 어? 흰티 청바지에 물까지. 크, 대박입니다. 아, 너무 행복했잖아요. <laughs> 귀여워. 디아이콘 포토매틱도 받았어요. 호시, 우지, 명호, 짠이, 그리고 호시랑 우지, 승관이 이렇게 또 받았고요. 뭘 진짜 많이, 많이 갖고 왔는데 <laughs> 이게 엽서, 유토 엽서, 우지 엽서. 이거는 호시랑 도겸이 유닛. 요거는 슈아랑 우지 유닛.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증사를 또 받아왔죠. 제가 항공팀 할 때 또 입덕을 안 했죠. 그래서 없어요, 항공팀이. 근데 또 언니가 또 있어가지고 이걸 다 받아왔던 거 아닙니까? 짜자잔, 우리 애기들 증사. 하, 미쳤나봐. 항공사에 이런 직원들 없나요? <laughs> 이거는 incomplete 증사예요. 야무지게 제 최애양 차애를 양도 받아왔죠. 그 다음에 이거는 lenticular인데 우지 lenticular래요. 짜잔. 짜잔. 너무 귀엽죠? 이거는 유토 엽서. 그리고 또 이거 포스, 이건 또 incomplete 포스터 카드래요. 아, 캐럿랜드, 캐럿랜드. 그래서 디노 거. 울며 심장 저격이야. 나한테 혹시 프로포즈 하러 오는 거니? <laughs> 아, 귀여워. 우리 우지. 호싱이. 아, 호싱이 진짜 이 머리 색깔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완전 제 스타일. 뭐 호시가 제 스타일이 아닌 게 없지만 진짜 제가 사랑하는 머리입니다. 이거는 이공이일 시그에 들어있는 스티커래요. 그래서 또 제 최차애들을 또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지 유초 엽서. 하, 이거 흑백 미쳤더라고요. 아니, 이공이일 시그를 참 대박으로 잘 뽑아주셨더라고요. 엽서가 흑백으로 뽑은 것도 모자라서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근데 가장 귀여운 건 뭔지 아세요? 호시! <laughs> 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가지고 심장이 너무 아팠어. 이렇게 또 했고, 이건 이제 포카들입니다. 짜자잔. 우지, 꽃든 우지. 이거 아주 나이스. 우리 우지 위버스샵 특전. 우지 당구공. 이건 우지 이십사 시 거구나. 헉, 대박. 이거 너무 귀엽잖아. 약속해줘. 이거는 티티티 포카고, 이거는 하레. 하레 팬미팅 트랙한가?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캐럿랜드, 하, 캐럿랜드가 미쳤더라고요. 짜잔! 도겸이가 있어서 놀라셨죠? 도겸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같이 양도 받았어요. <laughs> 디노, 명호, 우지, 호시. 준이 있어서 또 놀라셨죠? 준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우리 승관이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같이 양도를 받았답니다. 디노, 명호, 우지, 호시. 아니 이런, 이런, 이런 캐주얼하고 이 헤어밴드에 아, 이런 깨발랄한 컨셉 저 너무 좋아한다고요. 아, 홀리데이가 너무 아쉬워. <laughs> 홀리데이도 좀 이렇게 밝게 좀. <laughs> 그리고 짜자잔! 이거는 신한카드 그거 같아요. 신한카드 포카. 그래서 이건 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약간 사진관 가서 증사 찍고 나서 아 이거 여기 좀 깎아주고 여기 좀 눈 좀 해주고 좀 피부 좀 뽀샤시하게 해주세요. 약간 그런 그 후보정 하는 느낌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포카가. 그리고 요거는 이공이일 시그 포카입니다. 짜니, 명호, 우지, 호랑이. <laughs> 이거는 고잉 잡지. 제가 고잉 잡지가 화이트 버전은 전 멤버가 다 있고 블랙 버전은 호, 호시만 양도를 봐서 없어요. 그래서 우리 저희 차애들 데려왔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거 디노 너무 예쁘잖아. 미쳤어. 아 선글라스 너무 좋아. 그리고 <laughs> 항공틴! 항공틴! <laughs> 찬이 너무 귀여워. 우리 명호, 우지, 호시 너무 좋잖아 진짜. 아 제가 항공팀 때 멤버십이 바뀌기 전에 입덕을 했었어야 했는데. 이거는 디아이콘 단체 버전이에요. 그래서 명호랑 호시, 우지. 아니 이런 옷을 입혀놔도 왜 이렇게 귀엽죠? 눈에 뭐가 씌었나? 그냥 모든 우지는 필터가 그냥 귀여워 필터예요. 찬이 <laughs> 너무 예쁘다. 이거는 이거 언니가 뭐라고 했는데 캐럿랜드 뭐라고 했는데 또 까먹었어요. <laughs> 하도 뭘 많이 받아가지고. 이거 디노, 명호, 우지, 호시. 아마 이게 뭐 티셔츠 종류였다고 했던 것 같은데 티셔츠, 포카 사면 티셔츠를 주는 약간 그런, 뭔지 아시죠? 디노, 호시, 우지, 명호. 진짜 다 제, 제 차애를 다 쓸어갔답니다. 요거는 그 유, 유얼 초이스 틴 케이스에 들어있는 그 포카인가봐요. 이것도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돈 좀 많이 썼어요. 양도 받는다고. 그래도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 이렇게 저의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많이 생겼답니다. <laughs> 그럼 전 이만. 레니니! 레니니가 왔어요. 제가 우연히 그 레니니를 보게 됐는데요. 이게 오픈하자마자 열한 시에 바로 냉큼 주매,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킨 지 한 일주일 안 돼서 지금 도착을 했거든요. 짠! 귀여워! 레니니 너무 귀여워. 상자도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여기에 지금 그 레니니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레니니. 그러면 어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까꿍. 헐, 너무 귀여워. <laughs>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세상에 담요가 덮고 있어. 담요, 담요, 담요 덮고 있어요. 아! 대박. 이 소중한 이 아이. 어, 소중해. 너무 소중해. 아, 근데 이거 택이 너무 치렁치렁 달려있네. 잘라도 되는 건가? 뭐야? 제거하지 말라는 거야? 근데 자, 절취선은 있는데. 아무튼. 헐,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우리 명호 닮았어요. 너무 귀여워요. 자꾸 소중해. 이게 사이즈가 명호 포토카드인데 요 정도 하거든요. 생각보다 쪼, 조그만해요. 손바닥만 하니까 요렇게. 그리고 제가 늘 갖고 다니는 콜북 있잖아요. 딱 콜북, 딱 콜북 사이즈예요. 딱. 앞으로 자주 데리고 다녀줄게. 얘 이름은, 하, 이름 뭘로 하죠? 음, 팔랑이? 팔랑이 할래, 너? 너 팔랑이로 해, 그럼. 명호라고 하면 좀 그렇, 너무 그러니까 넌 팔랑이로 시켜주겠어. 넌 이름이 레닌이라고 이름이 있지만 <laughs> 나에게 음, 예명이랄까? 너의 예명은 팔랑이야. 좋아, 팔랑이 함께하자. 앞으로 이 아이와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팔랑아, 너도 인사해. 안녕. 오늘의 준등기는 음, 일단 준등기가 두 개가 왔거든요. 헐, so cute. 무엇을 양도받았을까요? 우지 포토북! 어머. <laughs> 귀엽다, 이거 뭐야. <laughs> 짜자잔. 그때 제가 말했던 그, 그 귀여운 우지. 짜잔! 두 장을 다 양도받았습니다. 음, 너무 귀여워. 그래요. 제가 이, 이 우지가 너무 귀엽다고요. 그래서 두 장 냉큼 양도받았습니다. 짠! 너무 귀엽잖아? 그럼 요거는 아마 호시일 거예요, 호시. 짜잔! 눈꽃 왕자 권순영이었습니다. 응? 헐, 헐. 야, 너무 예뻐. 아, 너무 좋다. 아침부터 준등기가 이렇게 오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최고다. 귀여우면 안녕.